안녕하세요. 오늘은 불편한 편의점 이 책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전편의 불편한 편의점 첫 번째 편 이야기와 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불편한 편의점 이를 읽으시려면 어, 불편한 편의점 첫 번째 이야기를 읽고 오시면 거기에서 등장하는 인물들이 연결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함께 읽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목차 부분을 보겠습니다. 점장 오선숙, 소울스낵, 꼰대 of 꼰대, 투 플러스 원, 밤의 편의점, 오너 알바, Always, 불편한 편의점, 감사의 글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팔 페이지의 내용을 보면 딸랑 행사 전단과 구인 전단에 마스크 착용 안내문까지 덕지덕지 붙은 유리문을 열고 들어섰다. 매장 안은 시원했다. 자신의 직장 Always 편의점에 도착하고 나서야 그녀는 크게 숨을 내쉴 수 있었다. 과거 직접 실내 포차나 호프집을 운영할 때에도 느끼지 못했던 편안함을 만끽하며 슬며시 미소를 지었다. 왜일까? 오래 일해서? 익숙해져서? 아마도 점장이어서가 아닐까? 사장이면 매출과 운영에 대한 압박으로 스트레스가 엄청나다. 알바는 급여도 적고 고용 안정성도 떨어져 불안하다. 그러나 점장은 책임감이 들긴 하지만 사장만큼은 아니며 알바보다는 급여도 많고 안정적인 자리다. 네, 불편한 편의점 이에서는 오선숙 여사가 이제 점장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점장으로서 이 편의점을 어떻게 운영해 나가는지 그 책을 내용을 보시면 어, 일 편과는 얼마나 더 달라져 있는 오선숙 여사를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 유일하게 잘하는 거라면 좀도둑을 잡는 것이었는데 야간에 물건을 슬쩍 하던 손님을 세 번이나 잡은 눈썰미는 전직 형사라는 그의 이력에 고개를 끄덕이게 만들었다. 예, 지방에 건물 경비 자리가 생겨서 그리로 가게 되었습니다. 지방 어디요? 광주입니다. 제 고향이요. 그럼 아름아름으로 구한 자리인가요? 휴무일에 고향 경조사에 참석했습니다. 그날 오랜만에 옛 친구들을 만났는데 그중 하나가 제법 큰 빌딩 건물주더군요. 새로 경비를 구하는데 제가 서울에서 편의점 일을 한다니까 이참에 내려오라고 합니다. 잠깐 고민 끝에 서울 생활을 정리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다만 다음 주부터 일을 해야 해서 촉박하게 말해 죄송합니다. 라고 되어 있죠.
네, 일 편에 등장했던, 마지막 개쪽에 등장했던 곽씨. 그 곽씨가 음, 계속 저녁 타임으로, 이제 파트타임으로 편의점에서 일하고 있는데, 이번에 불편한 편의점 이에서도 계속 일은 합니다. 그러나 이제 앞부분에 고향으로 이제 내려가는 거죠. 광주예요. 그래서 광주의 친구가 큰 건물을 이제 하나 갖고 있기 때문에 그 건물 경비로 간다고. 그래서 곽씨가 일하던 저녁 타임 알바 자리가 이제 필요하게 된 거죠. 그럼 그 자리에 누가 들어오느냐? 누가 들어올까요? 이제 독고씨 역할을 하는 불편한 편의점 이의 새로운 이제 등장인물이 나오는 거죠. 바로 황근배 씨가 이제 등장하게 됩니다. 그 내용을 책으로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녀는 감정이 격해지는지 잠시 말을 멈췄다. 선숙은 커피를 들으라는 시늉을 했고 그녀는 머그잔을 입에 가져다가 입술만 축인 뒤 말을 이어갔다. 동생은 지방에서 회사를 다니지만 저는 서울에서 어머니랑 같이 살아요. 어머니는 아버지에 대해 이야기하는 걸 싫어하시는데 저는 사실 사회생활 시작하고 나서 아버지 생각이 종종 났어요. 아버지가 제 수영 강습비니 대회 참가비니 다 담당하셨고 심지어 대회가 있는 날 주요 사건 수사를 뒤로하고 몰래 경기를 보고 가셨다는 것도 나중에 알게 되었어요. 늘 무뚝뚝하셨지만 뒤로는 제가 선수가 되는데 필요한 걸 다 책임져 주셨죠. 다만 선수로 성공하지 못한 뒤 저는 늘 주눅이 들었고 그걸 못마땅하게 여긴 아버지와도 갈등이 더 생긴 것 같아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은 뭐냐면 곽씨가 이제 광주로 떠나기 전에 새로운 또 인물이 하나 등장하는데요. 바로 곽씨의 딸입니다. 곽씨한테 딸이 있었어요. 그래서 음, 이 딸이 이제 수영 선수 출신인데 어, 지금 이제 수영 선수를 하지 않고 이제 강사를 하고 있지만 그래도 아버지를 보고 싶어서 이렇게 편의점에 찾아옵니다. 근데 아버지를 직접 만나는지 만나지 못하는지 그 부분은 이제 책을 읽으시면 될 것 같고요. 오선숙 여사를 통해서 아버지와의 관계를 어떻게 연결해 주는 게 되는 거죠. 오선숙 여사가 어떤 역할을 하는지 책 내용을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참치하시네요? 예? 알바인지 점장인지 모를 카운터의 중년 사내가 카드를 돌려주며 뜬금없는 소리를 내뱉었다. 소진은 당황한 채 사내를 살펴야 했다. 참이슬에 자갈치니까 참치. 참치잖아요. 저도 그 조합 참 좋아하는데. 아, 근데 우리 때는 참새라고 참이슬에 새우깡을 많이 먹었어요. 그러다가 다시 제가 자갈치 과자에 맛이 들여서.
소진은 서둘러 가방에 담느라 병을 떨어뜨릴 뻔했다. 다행히 소주를 안착시키고 자갈치까지 담은 뒤 가방 지퍼도 안 잠그고 그 편의점을 빠져나왔다. 네, 이 부분을 보면 우리가 불편한 편의점 원에서 참참참 세트가 생각나죠. 덕구씨가 지어줬었는데 그 참참참 세트와 이제 연결시켜 볼 만한 게 불편한 편의점 투에서는 바로 참치 세트, 참이슬 플러스 자갈치. 여기서 이제 등장하는 인물이 또 하나 나오죠. 바로 취준생 소진씨입니다. 여기도 나오 소진씨가 나오지만 당황한 채 이 소진씨가 나오죠. 이 소진씨가 앞으로 무슨 일을 할까요? 취준생이니까 당연히 취업 준비를 하겠죠. 근데 어, 계속 취업에 이제 떨어져요. 그러다가 이 소진씨도 이 편의점에 알바를 하러 옵니다. 주말 알바하러 오죠. 그때 이 또 황근배 씨를 또 만나게 돼요. 이 중년의 사내가 누굴까요? 바로 황근배 씨입니다. 근배 씨를 만나서 소진 씨가 또 뭔가 용기를 얻게 돼요. 그러면서 이제 좋은 일이 생기겠죠? 어떤 좋은 일이 생기는지는 이제 책 내용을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최 사장에게 소맥이란 수면제와 같은 것인데 그걸 먹고도 잠이 안 왔다. 그때 비밀번호 누르는 전자음과 함께 현관문이 열렸다. 아들이 돌아왔다. 그는 어둠 속에서 휴대폰을 열어 시간을 확인했다. 열한 시 사십오 분. 모든 가게가 열 시면 문을 닫는데 대체 어디서 일하다 지금 오냔 말이다. 가게가 끝나고 다른 가게에서 한잔 할 수도 없는 노릇인데 저 녀석이 진짜 무슨 뻘짓을 하는지 걱정이 일었다. 밖으로 나가 녀석을 붙잡고 이것저것 따져 묻고 싶은 마음이 부풀어 올랐지만 꾹 참고 내리눌렀다. 예전 같았으면 다짜고짜 훈계를 했겠지만 이에 좀처럼 나설 수 없었다. 홍금보 녀석의 잔소리가 떠올랐다. 꼰대는 자기 말만 한다고. 심지어 버럭하면 상꼰대란다. 제길 꼰대 낙인에도 굴하지 않던 그였는데 편의점 야간 알바까지 뭐라고 하니 기가 죽었다. 이 부분에서 보면 이 홍금보 나오죠? 이분이 바로 불편한 편의점의 황근배 씨입니다. 근데 이제 별명이 홍금보예요. 황근배. 이제 홍금보랑 비슷하죠? 그래서 홍금보라 불리는데 여기 이제 꼰대란 말이 나오잖아요. 꼰대, 상꼰대 나오다 보니까 이제 꼰대 of 꼰대. 그 편의점 원에서는 제이에스 of 제이에스, 진상 중에 진상 나왔었죠. 그거랑 이제 또 대응을 할 수 있게 꼰대 of 꼰대라는 게 나오는데, 이 최 사장님, 소고기집을 운영하는 최 사장님 얘기입니다. 이 최 사장님 최 사장님이 엄청 꼰대예요. 그래서 뭘 얼마나 했길래 그렇게 꼰대인가, 그 내용은 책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최 사장님과 야간 알바까지도 나한테 뭐라고 해서 내가 기가 죽어? 그럼 야간 알바가 홍금보 씨가 도대체 뭐라고 했길래, 응? 이 꼰대 사장님이 기가 죽을 정도인가? 뭔가 깨달은 바가 있을 거예요. 깨달은 바가 있는데 그건 무슨 내용인지는 책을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때 아저씨가 다가와 나의 라임 오렌지 나무를 다 읽었냐고 물었다. 그렇다고 답하자 아저씨가 큰 눈을 끔뻑이며 어떻게 읽었냐고 물었다. 민규는 두서없이 감상을 말해야 했다. 이번에는 아저씨가 자기 감상을 말하기 시작했다. 아저씨는 아주 어릴 적 나의 라임 오렌지 나무를 읽었다면서도 내용을 자세히 기억하고 있었고 엄청 진지하게 설명을 해 상당히 부담이 되었다. 마치 폐기 상품을 준 것에 대한 대가라는 듯이 아저씨는 민규에게 강제 독서 토론을 실시했다. 자, 이 부분이 나오죠. 이 민규라는 친구는 이제 여기서 등장하는 불편한 편의점의 투에서 등장하는 비행 청소년 나와요. 근데 이 비행 청소년인 민규 이 학생에게 우리 홍금보 씨가 어떤 역할을 할까요? 보면 알겠지만 강제 독서 토론을 실시했다. 엄청나죠? 생각해보세요. 비행 청소년한테 어떻게 독서 토론을 실시해요? 우리가 불편한 편의점 원에서도 독고씨가 불량 청소년한테 이제 타이르면서 그 편의점에서 이제 먹을 거 먹고 나오는 장면이 나오죠. 그것처럼 불편한 편의점 투에서는 홍금보 씨가 이 민규라는 학생에게 어, 책 읽었으면 읽었지 그거 가지고 이제 독서 토론을 하자면서 이제 접근을 합니다. 근데 그냥 하자고 하면 당연히 말 안 듣겠죠. 여기도 보지만 마치 폐기 상품을 준 것에 대한 대가라는 듯, 이것처럼 이 황근배 씨가 이 민규 학생이 편의점에 오면 늘 배가 고파요. 그러니까 본인이 먹으려고 뭐 쟁겨놨던 그런 이제 라면이나 삼각김밥이나 이런 것들을 이제 제공하면서 점점 마음을 사죠. 그러다가 이제 좀 점점 친해져서 이 친구가 유튜브만 보는 게 아니라 이렇게 책도 읽는다는 걸 알게 됐고, 그 책을 읽는다는 것을 알게 돼서 독서 토론을 같이 해보자고 한 거예요. 마침 나의 라임 오렌지 나무는 홍금보 씨도 읽었던 책이니까 그 책을 같이 이제 그 책에 대한 내용을 독서 토론을 하는 거죠. 그러면서 이 민규 학생을 어, 제자리에 돌려놓으려고 엄청 노력을 합니다. 어떻게 하는지는 책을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일간 편의점에서 곽 선생에게 스파르타식 교육을 받고 나서야 근배는 겨우 신병교육대를 수료한 기분이었다. 인수인계 마지막 날 아침 근배는 곽 선생님에게 감사한 마음도 있었고 하니 밥을 사겠다고 했다. 처음에는 사양하던 곽 선생은 근배의 끈질긴 제안에 결국 원효로 쪽으로 앞서 걸었다.
곽 선생은 근배를 용문시장의 한 해장국집으로 데려갔다. 유명한 곳인 듯 아침부터 사람들로 북적였다. 구석자리에 앉은 곽 선생은 오랫동안 그곳에 있던 가구처럼 보였다. 근배는 선생님 덕에 맛있는 집 온 것 같다고 너스레를 떨었고 곽 선생은 부근에 자신의 원룸이 있다고 답했다. 네, 이 내용을 보면 이제 누가 누구에게 교육을 받았을까요? 근배씨, 황근배씨, 그러니까 홍금보죠. 홍금보 씨가 이 곽 선생님한테 교육을 받은 거예요. 앞전에 나왔지만 곽 선생님이 곽씨 아저씨죠. 곽씨 아저씨가 이제 고향인 광주로 내려가야 되잖아요. 그 건물 이제 경비를 하기 위해서. 그래서 이제 새로운 사람을 뽑아달라고 얘기를 했고, 새로운 사람이 뽑힌 거예요. 저녁 알바가. 그게 바로 근배 씨가 된 거죠. 근배 씨가 들어왔기 때문에 이제 곽 선생님한테 사흘간의 편의점 스파르타식 교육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근배 씨가 저녁 알바를 하는구나 알게 되겠죠. 그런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강 사장님도 편의점 사장 작은 일이라 생각 마라. 가게 운영하는 거야말로 사업의 기본이거든. 그리고 무엇보다 누나한테 뺏기면 너무 아깝지 않겠어? 나야 뭐 다른 일 해도 되지만 점장님이나 다른 알바들은 여기가 소중한 일터이기도 하고. 소중한 일터라. 그거 우리 엄마가 하던 말인데 안 그래도 어머니가 아주 훌륭하신 분이라고 들었어. 선숙 이모한테? 음, 이곳저곳에서 그렇게 일관성되게 평이 좋은 사람이 흔하지가 않아요. 한마디로 존경할 만한 분인 거지. 아하하. 자, 이 부분에 보면 강사장이 있어요. 등장하죠. 강사장. 누굴까요? 원래 불편한 편의점 원에서는 사장님은 염여사였어요. 그죠? 염여사였고 그 염여사에 자녀가 두 명 있죠. 딸 하나, 아들 하나. 그 아들 강씨. 그 친구가 바로 이 강사장이에요. 그래서 편의점 이에서는 이제 이 강씨가 음, 사장이 된 거죠. 그래서 편의점을 거의 앞부분에서는 어, 말아먹다시피 할 건데 이 금배씨를 만나면서, 그죠? 이제 오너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오너가 아니라 오너지만 알바 역할을 해야 돼. 왜냐? 이 금배씨가 또 그만둬야 될 일이 생기거든요. 왜 그만둘 일이 생겼는지 이거는 책을 읽어보시면 되겠고요. 일단은 음, 강 사장이 마음을 고쳐 먹는데 어떻게 마음을 고쳐 먹게 됐는지도 이 금배씨를 만나면서 이야기가 됩니다. 재밌어요.
바로 근배 씨하고 강 사장하고 어떤 관계가 있어요. 둘 사이에 무슨 관계일까요? 그 내용은 책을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하숙생인데 정작 밤은 혼자 먹는다는 게 재미있었다. 내가 이곳에 내려오기 전부터 언니와 조카 사이엔 식사는 알아서 한다는 규칙이 잡혀 있었다. 가족은 식구고 당연히 하루에 한 끼는 같이 식사를 해야 한다는 고정관념이 내게 있었다. 언니는 그런 고리타분한 생각이라며 밥은 각자 알아서 먹는 거라고 했다. 그도 그럴 것이 혜인은 채식주의자이고 언니는 간헐적 단식이라며 하루에 한 끼만 먹었다. 하루 세 끼를 온쪽으로 챙겨 먹던 나는 적응이 힘들었다. 곧 미리 만들어 놓은 반찬과 밥으로 혼자 먹는 법을 배우게 되었다. 두 끼만 먹는 채식주의자와 간헐적 단식주의자와 함께 지내다 보니 어느새 나도 삼시세끼 습관을 버리고 두 끼만 먹게 되었다. 그리고 오전 열 시 티타임. 하루에 한 번 마주치는 모녀의 규칙이었고 나 역시 제일 좋아하는 시간이었다. 이렇게 나와있죠. 이 내용을 보면 어떤 관계냐면 염여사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 염 사장님이 언니 집에 온 거죠. 언니 집에는 이제 조카인 혜인 씨가 있어요. 혜인 씨는 채식주의자고 언니는 간헐적 단식주의자예요. 그래서 거기에 염여사가 있는데 염여사가 왜 자기 집 놔두고 언니네 집에 있을까 궁금하시죠? 그건 이제 책을 읽어보시면 되겠고요. 여기서 제일 좋아하는 시간은 오전 열 시에 있는 티타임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가족이다, 식구다 그러면 이제 같이 모여서 이제 밥을 먹는 걸 말하는 건데 가족은 식구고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언니네 집은 이제 그 개념이 좀 다른 거죠. 하지만 아침 열 시에 티타임. 그 티타임이 또 종류가 있어요. 월요일 날 먹는 거, 화요일 날 먹는 거, 수요일 날 먹는 거 다 종류가 있어요. 어떤 차를 마실지 궁금하시죠? 그거는 책을 읽어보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대본을 다 썼다면서요. 만약 내가 지금 허락을 안 하면 어떻게 되나요? 대본을 보여드려야 허락을 해주실 것 같아서 먼저 썼어요. 무모하죠? 사실 다 쓰기 전까지 확신이 없기도 했고요. 코로나로 연극계도 결단이 났거든요. 저런, 그래서 미리 말씀 못 드렸는데 결국 쓰는 일이라는 게 자기 확신을 가지는 일인 것 같아요. 어쨌든 완성했고 마침 조만간 연극계 코로나 지원 사업이 열립니다. 그래서 거기에 지원해 보려고 해요. 그건 잘 됐네요. 정 작가가 혀로 입술을 한번 쓸고는 가방에서 무언가 꺼냈다. 대본이었다. 자, 대본이었어요.
이게 이제 무슨 걸 얘기할까요? 지금 이 페이지는 이백구십이 페이지인데 거의 이제 끝난 거죠. 그래서 어, 불편한 편의점 일, 불편한 편의점 이, 이 내용을 다 보면 정인경 작가가 나오잖아요. 일에서 이에서도 나옵니다. 이 정 작가가 바로 정인경 작가죠. 그래서 이 작가가 불편한 편의점 내용을 가지고 시나리오를 만들잖아요. 그래서 이걸 가지고 진짜 연극을 만들려고 해요. 그런데 이 코로나 때문에 연극이 열리지 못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결국 이제 열렸어요. 대본도 뭐 수정하는 일도 있었고 뭐 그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있었지만 그 자세한 내용들은 이제 책을 읽어보시면 되고, 결국은 정 작가가 이제 책을 어, 시나리오를 만들어서 이제 연극을 올리는데, 그 연극을 올릴 때 이제 등장하는 사람들이 있겠죠. 그 황근배 씨가 무슨 역할을 할까요? 궁금하시죠? 그럼 책을 읽어보시면 되겠고요. 그 연극 자리에서 불편한 편의점 첫 번째에 나온 그 등장인물들, 그 등장인물들하고 재회하는 연출들도 나옵니다. 그분들이 그 연극 출연자로 나오는 건 아니고 그 연극을 같이 감상하러 오는 사람들이 있어요. 거기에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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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을지 궁금하시면 책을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불편한 편의점 이는 전작과 연결선에 놓여있다. 불편한 편의점 자체가 드라마나 영화로 제작되어도 될 만큼 극적인 요소들이 많이 있다. 불편한 편의점 이에서 결국 연극으로 무대에 올린다. 황근배 씨가 독고 씨를 연기하기 위해 편의점에 취업해서 직접 경험하는 과정에서 만나는 사람들을 통해 이야기가 전개된다. 코로나 시대를 반영했을 뿐 아니라 따뜻한 감동으로 사람들을 위로한다. 예, 제 느낌은 이렇고요. 어, 제가 이제 짧게 짧게 인물들 중심으로 이제 소개를 드렸지만 그 인물들 간에 어떤 시너지가 있는지 또 어떤 사건들이 발생됐는지는 책 내용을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정말 재미있는 책입니다. 감사합니다.